예, 안녕하세요. 한통입니다. 반갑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어, 제가 아까 방금 전에 그, 메이븐의 시련. 이거 히드라미노 불사조키메라 이걸 했는데, 저걸 했더니, 팔옵션으로 돌았죠. 했더니, 쉐이퍼가 모았어요. 그래서, 어, 그 메이븐 낀 쉐이퍼. 한 번도 안 가봤는데, 한 번, 이렇게 가보려고 합니다. 테두리에 불 켜진 게 빨간색이 되는 거죠. 한번 가봅시다. 아드먼 몰라요. 공략 같은 건안 봤는데, 포탈 2억에 날리다 보면 알겠지, 음... 그지 않을까? 음. <laughs> 포, 포탈 2억에 날리다 보면 알겠지. 어, 경험치가 없지 않습니까? 미안해. 법에 영면하시기이 Turn back t r e 이렇게 s s e 이렇게 이렇게 사천왕을 다 잡아야 되죠 네. 얼른 뛰어가서 카게 쟤는 왜하마는 하여튼 좀 긴장해도 좀 됩니다. 예. 제커닉이 좋지 않은데. 어디 있어, 애들? 아, 저 있구나. 음, 팔 길죠? Dam you. Dam you n e o u n h 아, 레이저. 이렇게 끊어주면 되죠 거 뭐야? 이거 뭐야? 다들 막 끔찍하던데요 막그야거지 어, 이이븐이랑같이서있이 <laughs> 이거 아, 뭐 이거 뭐야? 이거 뭐 네, 이거 뭐이퍼높이가 클리어. 바미 썸타임. 이렇게 건드려서 부석에다 이렇게 해 주고요. 한 가운데만 안 깔리면 된다. 한 가운데만. 이건 이거는 포탈 물약 채워 주는 거죠, 저거는. 임퍼펙트. 자, 얼른 돌아가야 되죠. 음. 이게 아마 시간 오래 걸리면 셰이퍼 피찰 거야. 내뭐 이렇게 막 서둘러다가 죽을 필요는 없어요. 왜냐면 어차피 별로 안 차요. 그러니까 하루 웬종일 있고 그러지만 않으면 피 거의 찬거 모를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슬슬 올라가면 되고요. 얘네들도 경험치를 주긴 좋아요. 그 다음은 다 잡을 필요도 없구요. 템도 안 주고. 음, 지존자. t 파다 it's me. It's me. let me l e t me help you, me help you. Time's 아니 분녀가 대화하는데 it's 껴들고 있어 메이븐 it. 메이븐이 꼬맹이 꼬맹이 메이븐이 꼬맹이라서 뭘이렇게낄때안낄때 뭐뭐 모릅니다 제 그런 거래서포도알잘피요는없죠 피해야, 어떡하라고 이거 어떡하라고 어, 피하면 되지타즈트 일포 성공시 축하가요? 아 그래요? 아 그럼 줄것 같은데 그래서 <laughs> 그럼 줄것 같은데 메이븐이 뭐 도와주는지 잘 모르겠어. 뭐 뭐라고 렇게 말은 하긴 하는데 잘 모르겠어. 아 피도 채워주고 분신도 만들어줘요. 어차피 원래 막패에 분신이 있는데? 원래 분신이 있는데, 또더 만들어준단 말이야? I must have time 막패 아마 분신 보겠네요, 그죠? 포도하실 때 에너지 파서 온다고? 나 그럼 어떻게 피해? 헌으로 피해야 돼? 어디 갔어? These memories are mine. These memories are mine. I cannot r e s e s t a n They lied to you, They father. To you. To I don't. To save the future. To save the future. Must be sacrificed. Must be sacrificed. Times atrophy <목소리> defended. We need to close this. 음... 저공잘 피해야죠 아까 음. 자, 가운데 오기 전에 건드려 주고요. 좀잘 뿌려놔야지. 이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천 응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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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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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케이. 이 이렇게 이렇게 쉐이퍼 두 마리 나오는 거는 원래 마카야 두 마리 아닌가? 어, 다인썼 나네. 요래 요래 요래. 음. He's been back for now. 음. But 적을 모두 두 자리 브라더 때문에 들어게 뭐가 남겨 우아! 응원 감사합니다. 엑셀 네. 플레이. 네. 네. 이렇게 어. 참고로 템은요 이제. 음. 비리디 세팅이고요. 제가 맨날 보스 킬할 때마다 보여드리는 그잼 수합을 한 상태예요. 덫 빼고 덫 자리에 그 화염 질주 새로 날력하고 그다음에 세화라고 화염 질주 이전 자리에 신념 파도랑 이거 하나 비워놓고 미끼 대신에 아껴놨던 주문 토템 모조 넣고 그럼 미끼 다중이 신념 3 링크가 되죠. 그래서 이렇게 딱 받고 이렇게 락. 신념 파도 여러 개안 받게 주의하고요. 요, 요래 하시면은 되게 습니다 자, 그러면은, 어, 저는, 다행선, 롤, 롤 봅시다. 아, 네. 뭐, 그, 롤은 뭐, 그저 그러네요. 네. 자, 하여튼, 음, 이렇게, 음, 뭐야, 메이븐 낀 쉐이퍼, 어, 쉐이퍼가, 메이븐이 제일 신경 쓰였던 거는 자꾸 이렇게 자나랑 쉐이퍼랑 대화하는데 끼어드는 거, 그거였던 것 같아요. 음, 하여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유바. 나, 나도 유바하면 안 되나?